저희가 조국 수사를 하지 말았어야 했는지 그게 그렇게 여쭙고 싶습니다.
그 하여튼 수사
잘 새기겠습니다. 과잉수사가 아니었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과잉수사가 아니었다고요?
예.
조국 장관, 온 국민이 다 알다시피 칠십 회가 넘는 압수수색 했어요? 과잉수사 한 거죠? 검찰이 함부로 한 거 아닌가요? 그때 당사자였죠.
저는 어려운 여건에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했다. 과잉 수사를 했냐고 제가 물었는데 최선을 다했다고 하면 검찰이 한 모든 행위는
아, 아니요. 저는 과잉 수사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 과잉 수사가 아니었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과잉 수사가 아니었다고요?
예.
아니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과잉 수사라고 하는데 과잉 수사가 당사자는 아니었다고 하니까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시겠다는 건가요?
그거는 사건에 대해 당사자가 어떤 음모론을 펴면서 수사팀을 공격하고 그리고, 어, 그 여론을 동원해서 수사팀을 공격하고 뻔한 상황에 대해서 거부할 경우에는 집중적인 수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여론을 제대로 동원한 건 후보자가 당시에 후보자였죠. 여론을 가지고 장난친 건. 아니 다 아는 사실을 지금 그걸 아니라고 부정을 하면 어떡합니까?
평가 민주주의 하실 것 같습니다.
흘려주기, 피해사실 흘려주기 끊임없이 하고 심지어는 소문이 편집장이라고 소문났던데 검찰에요. 기자들한테 제목을 일일이 알려줬다는 거 아니에요?
사실이 아니고요. 저는, 어, 조국 사건에 대해서 어, 사과하신 걸로 알고 조국 사태를 강을 건넜다고 하셨는데 그럼 제가 저희가 조국 수사를 하지 말았어야 했는지 그게 그렇게 여쭙고 싶습니다.
자, 그 하여튼 수사.
가장 논란이 많은 게 이제 복지관의 그 노트북 오십 대 기부한 것이죠. 네, 이 기부에 대해서 한동훈 후보자는 아, 뭐 기업에서 기부한 것이다, 잘 모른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좀 논란이 있는데 보니까 후보자의 배우자와 아, 이 회사 임원이 같은 동문이어서 아, 기부를 해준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습니다.
그 기업에서, 어, 폐기 처분할 불용 용도의 노트북을 기증한 것인데요. 저는 그것이 크게 문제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장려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한편 돈만 내면 실어주는 약탈적 학술지의 논문이 다수 게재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고등학생이 저 정도 수준의 수작을 올린 것을 가지고 이 약탈적 학술지에 올린 것 자체가 잘못이다라고까지 말씀하신 거는 고등학생 기준으로 생각하면 좀 과한 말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벤슨 마타라라고 하는 인물이 거기 나옵니다. 저 사람이 이메일을 보냈더니 한겨레에다 답을 한 게 저기 보시면 저 사람 자기 자기소개를 ghostwriter라고 써, 써놨잖아요. 유령 작가, 대필 작가 아닙니까?
온라인 튜터로부터 도움을 받은 적은 있는데 이 돈을 요구했다는 이 벤슨이라는 사람하고 하고는 어떤 접촉을 하거나 벤슨이라는 사람을 도움받은 적은 전혀 없다고 합니다.
한동훈 딸 공동저자 전자책 미국 아마존 서점에서 사라졌다. 그리고 노트북 오십 대 기부 인터, 인터뷰 역시 삭제됐다. 전형적인 증거인멸 행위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 딸 외에도 다른 뭐 봉사활동 가담자들도 어, 그 다 미성년자거든요. 그럼 본인들이 어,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 상황으로서 큰 공격을 받거나 그 공격을, 공정을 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런 자료들을 내리는 걸 뭐라고 욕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후보자님, 이렇게 검찰 간부였을 때 사적 경로 통해서 대통령 후보자 배우자하고도 연락을 사적으로 그렇게 나누셨는데 대통령 배우자가 되면 카톡을 하겠습니까? 텔레그램, 텔레그램으로 하겠습니까?
질문하신 건가요?
답변하세요.
자, 지금 말씀하신 것은
아니, 지금 이 질문에서만 빨리 답변하세요. 왜 제가 하는데 웃으세요?
제가 특별히 어, 저, 그 명분이 될 분하고 연락한 일이 없습니다.
그때는 뭐라고 왜 그렇게 많이 했습니까? 삼백삼십이 회 카톡을 왜 주고받았어요?
그 삼백 회라는 것이요, 하나하나 한 줄 한 줄 센 것이거든요.
아, 그래, 좋아요. 무슨 말 했습니까?
그거 몇 달 많지 않고요.
그래서 무슨, 무슨 말 하셨어요?
자, 당시에 제가 부산고검 차장이었지만 어, 조국 사건, 어, 이재용 사건,
그걸 왜 배우, 검찰총장 배우자하고 합니까?
아닙니다. 자, 총장하고 연락되지 않았을 경우에 한해서 한 겁니다.
네? 자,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건 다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총장과 연락 아닙니다. 그 말이 되는 소리죠.
가만히 계세요. 그만. 이 비선실세 존재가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다 보셨지 않습니까? 우리 온 국민이 나가서 촛불 들고
네.
싸워야 했습니다. 검찰총장 배우자랑 공적인 일을 카톡으로 나누고 그게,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도 어, 떳떳하게 대답을 하시는데, 아, 대통령의 그 배우자가 되시는 분하고 안 그렇게 하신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건 사실이 아니고요. 잘 새기겠습니다.
뭐라고요?
잘 새기겠습니다.
웃보는 겁니까? 왜 웃어요?
제, 제가, 제가 잘 새겨듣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사 년 때 아버님으로부터 상속받은 지상 삼 층, 지상 일 층 건물이죠.
맞습니다.
지금 사진 한번 볼까요?
그 왼쪽에 보면 건물 좌측에 불법 증축이 돼서 본래 옆 건물과 후보자 건물 사이에 있어야 될 통로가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는 걸로 확인되면 같이 챙겨보겠습니다.
명예훼손이라고 고소를 했습니다. 다음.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그 물품을 지급받았다는 보육원의 경우에 지금 보십시오. 기증자가 한 아무개라고 나옵니다, 지금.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것은 영리법인이라고 나옵니다.
한국 쓰리엠 같습니다. 한국 쓰리엠. 한, 거기 보면 영리법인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보니, 보니까요. 영리법, 제 딸 이름이 영리법인일 수는 없죠. 저는 한국 쓰리엠으로 보입니다.
최적화하는 실험 과정을 분석하고 결과를 담고 있는 이 논문을 일저자로 썼습니다. 이모하고 같이. 공저자가 아니라 일저자로.
이모와 같이 썼다고요?
이모하고요, 이모.
제 딸이요?
그렇습니다. 실험을 한 적이 있는지.
제 딸이요? 이모하고, 이모하고 제, 이모, 누구의 이모 말씀이신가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논문에서 말한 겁니다.
의원님, 제가, 제가 사실 뭐 이걸 다 챙겨보는 아빠가 아니라서 잘 모르긴 하겠는데요. 이모랑 뭘 같이 했다는 얘기는, 논문을 같이 썼다는 얘기 제가 처음 들어봅니다.
논문을 한번 찾아보시고요. 해당 실험을 직접 해서 일저자로 해서 공저자로 올려가지고 논문을 썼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외에 지금 아이, 아이에 작성했다라고 하는 논문도 단독 저자 아니면 공저자로 해서 작성한 논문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할 일하는 검사를 내쫓고 그 자리를, 그 자리를 말 잘 듣는 검사로 채우고 그 수사지휘권 동원해서 반대파들을 가혹하게 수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어, 반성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야말로 검사로부터 독직폭행까지 당한 피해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슨 검찰의 이익을 대변한다든가 이런 방식으로 앞으로 일하지 않을 겁니다. 그 점은 믿어주셔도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후보자는 어떻게 평가합니까?
어, 저는 이 법이 어, 부패한 정치인이나 부패한 정치, 그 공직자가 처벌을 면하기 위해 만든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서민과 국민이 입을 피해를 신경 쓰지 않은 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잘못된 법이 잘못된 절차를 통해서.